모바일로 영상 시청 시 데이터 요금제에 따라 통화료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와이파이가 되는 환경에서 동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회원님들. 이번 강의에서는 저번 회차에 이어서 홈 화면 구성에 관한 내용 중에 위젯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위젯이 뭘까요? 어, 앱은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죠? 앱, 근데 앱은 이제 용어를 어, 어떤 분은 어플이라고 말을 합니다. 신문기사 보시면 여러분도 어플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 어플, 애플리케이션, 앱 다 같은 말입니다. 그 위젯은 뭔가 하면은요. 자, 자, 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들어가면 네이버 캘린더가 있어요. 네이버 메모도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럼 제 캘린더 보려면 누르면 되죠. 나오죠. 그리고 메모 보려면 네이버 메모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쭉 다 나옵니다. 그죠? 그런데 제가 이제 이런 앱들 중에 많이 보는 거, 캘린더하고 뭐 메모 같은 걸 제가 많이 보고 자주 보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위젯을 꺼내놨어요. 위젯. 이거 한번 볼까요? 얘가 네이버 캘린더예요. 누르지 않아도 바로 보이는 거잖아요. 자, 네이버 메모 한번 볼까요? 누르지 않아도 보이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위젯은 내가 앱을 누르지 않아도 홈 화면에 바로 보이게끔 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런 거 있으실 겁니다. 이런 시계. 이게 위젯입니다. 이거 위젯입니다. 그리고 날씨 같은 거 있죠? 날씨. 날씨. 저 같은 경우는 데이터 사용량 뭐 이런 거, 이게 다 위젯입니다. 위젯. 그래서 위젯은 직접 앱을 누르지 않아도 바로 화면에 보이는 거 말합니다. 만약에 뭐 어, 주식 시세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도 내가 주식을 한다면 그런 꺼내놓으시면 되겠죠. 그러면 위젯은 어떻게 추가하는가 하면은요. 자, 우리가 앞 시간에 앱을 추가하는 방법을 해왔습니다. 그죠? 앱 추가 쉬웠죠? 앱스 화면 가서 꾹 누르면 나옵니다. 근데 위젯은 달라요. 다릅니다. 위젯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요. 자, 우리가 먼저 내가 그 위젯을 꺼낼 빈 페이지를 먼저 갑니다. 그런데 회원님들이 만약에 이런 달력 있죠? 이 달력 위젯이 크죠? 크죠? 근데 요런 건 또 작잖아요. 시계는, 날씨는 또 작잖아요. 요만큼밖에 차지 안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늘 위젯 크기를 판단하셔서요. 예를 들어서 나는, 나는 날씨를 넣을 건데 날씨는 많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아, 여기 넣으면 되겠다. 요 빈칸을 넣으면 되겠다 하잖아요. 그러면 홈 화면 빈칸을 꾹 누르시는 거예요. 홈 화면 빈 공간, 빈 공간.
꾹 누르시면 손 떼보시면 이런 게 떠요. 화면이 조금 작아지죠? 예, 작아지면서 밀어보시면 이런 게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거 이런 거. 이게 뭡니까? 내 홈 화면 페이지들이잖아요. 이게 좀 작아지면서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삭제 모양 누르면 이 여기 나와 있는 삭제 버튼 있죠? 얘를 누르시면 이 페이지가 통째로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제가 보시면 여기에 홈 화면에 아무것도 없는데 빈 페이지가 생겨 있잖아요. 그럼 이거 필요 없잖아요. 그럼 얘를 누르면 삭제가 되고요. 아, 나는 홈 화면에 달력 위젯을 크게 빼고 싶은데 여기에 없는 거예요. 빈 페이지가 없는 거예요. 넣을 때가. 이거 빼고 싶으면 그러면 이 홈 화면 페이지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죠. 그럴 때는 꾹 눌러서 맨 뒤로 가면 더하기가 나와요. 이 홈 화면 페이지를 한 개 더 만든다 이 말입니다. 더하기를 터치하면 하시고 예, 다시 되돌아가시면 이 빈 페이지입니다. 빈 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위젯 추가하는 제가 이 설명을 왜 드리는가 하면은요. 위젯 추가하려고 하는데 이 홈 화면 전체의 구성을 모르시면 엉뚱한 데 막 넣고 그러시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홈 화면 페이지를 쭉 한번 꾸밀 수 있는 게 비, 홈 화면 빈 데를 꾹 누르는 겁니다. 눌러서 얘를 지울 수도 있고 얘를 새로 하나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위젯 추가할 때는요. 홈 화면 빈 데를 꾹 누르는 겁니다. 자, 꾹 누르면 하단에 이런 게 나와요. 하단에 내가 홈 화면 빈 데를 눌렀더니 스마트폰 얘가 아는 거예요. 아, 이거 누르는 거 보니까 이 배경화면을 바꾸려고 하나? 얘는 많이 안 씁니다. 아니면 위젯을 추가하려고 하나? 아니면 홈 화면을 설정하려고 하나? 이렇게 물어요. 스마트폰은 내가 동작하는 거에 따라서 얘가 필요한 메뉴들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 위젯이 나오죠. 위젯을 터치합니다. 터치하면 밑에 페이지 한번 보세요. 엄청 많습니다. 이만큼 많아요. 엄청 많습니다. 자, 그럼 맨 먼저 우리가 연습으로 제가 한번 날씨를 빼보겠습니다. 날씨. 이 순서는 가나다랍니다. 가나다라고 내가 너무 찾을 게 어, 잘 안 보이고 어렵다 하면 여기 검색하셔도 돼요. 내가 어, 날씨가 뭐 날씨는 금방 찾았지만 어, 잘 못 찾겠다 할 때는 이렇게 터치하셔서 날, 날만 쳐도 나오네요. 날만 쳐도. 어, 예, 날만 쳐도 얘가 터치하시면 얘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아니면 일단 처음에는 그냥요, 위젯이 뭐, 어떤 게 있나 보실기도 할게 하면 쭉 찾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날씨가 나왔죠? 근데 삼이 있어요. 삼이. 얘가 무슨 뜻인가 하면 일단 제가 얘를 터치해 볼게요. 얘를 터치하면 됩니다. 터치하면 날씨 위젯의 모양이요. 세 개가 있어요. 세 개가. 자, 위젯 종류가 세 개란 말입니다. 자, 이거 첫 번째 거는 이 곱하기 이 사이즈를 말해요. 사이즈. 그 다음 옆으로 밀어보면 쭉 밀면 그 다음 게 됩니다. 밀어보면 이번에는 크기가 사 곱하기 일이고 날씨랑 시계가 같이 나오는 모양입니다. 그 다음 밀어볼까요? 마지막은 삼 곱하기 삼 사이즈인데 이렇게 나오는 거란 말입니다. 그럼 마음에 드시는 거 있죠? 예를 들면 그거를 추가 누르시면, 아, 날씨는 이제 지역을 고르, 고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달서구를 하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서도 크기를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하고 줄일 수도 있습니다. 크게 하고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 한 다음에는 빈 곳 있죠? 빈 곳 쿵 찍으면 됩니다. 예, 들어가게 됩니다. 음. 위젯은 이렇게 추가하는 겁니다. 위젯은 그 위젯을 지울 때는요, 이렇습니다. 얘를 꾹 누릅니다. 그럼 삭제가 나옵니다. 앱하고 똑같습니다. 삭제 나옵니다. 자, 위젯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홈하면 빈 곳을 꾹 누릅니다. 위젯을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음, 돋보기, 저는 돋보기, 돋보기도 편하더라고요. 스마트폰 돋보기도 의외로 잘 보이더라고요. 얘를 그냥, 얘는 작지만 이렇게 작은 것도 앱이 아니에요. 모양 따라 알 수는 없어요. 돋보기, 이건 위젯이고요. 얘는 사이즈, 종류 하나밖에 없습니다. 얘를 터치하고 추가 누릅니다. 여기 들어갔습니다. 돋보기 위젯을 누르면 얘가 크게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그다랗게 보이는 자판이. 예, 이겁니다. 이것도 편합니다. 그래서 위젯을 추가하는 방법은 홈화면 빈 곳을 꾹 누르는 거였고요. 자, 그 나머지 우리가 아까 이제 얘를 눌렀을 때 나오는 기능들 있죠. <clears throat> 한 몇 가지 보겠습니다. 배경화면 눌러보겠습니다. 얘는 여기 나와 있는 이 배경화면 바꾸시는 건데, 보통 배경화면을 이제 그 회원님들 보니까 뭐 꽃 모양이라든지 경치를 많이 하시는데요. 그런 것도 괜찮죠. 괜찮지만 그렇게 해놓으면 여기 앱들이 잘 글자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 홈 화면에 배경화면을 바꾸고 싶을 때는 마찬가지입니다. 홈 화면에 빈 곳을 꾹 누르면 배경화면이라고 왼쪽에 나옵니다. 터치합니다 하면 현재 보이는 요건 배경화면이고 요거는 잠금 화면이죠. 두 가지가 있죠. 잠금 화면은 이걸 말하죠. 화면이 꺼졌을 때 나오는 거 이거. 이게 잠금 화면이죠. 저는 까만색을 해놨거든요. 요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내 배경 화면을 여기는 들어가면 스마트폰에서 제공하면 화면 모양을 말합니다. 제가 만약에 얘를 하겠다고 터치하면 물어요. 얘를 홈 화면에만 할 건지 잠금 화면 있죠. 왜 폰 우리 잠겨 있을 때 할 건지 아니면 둘 다 바꿀 건지 묻습니다. 제가 그러면 홈 화면만 바꿔볼까요? 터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홈 화면을 설정이라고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적용했어요 라고 나오자 한번 나가볼까요? 정말 바뀌었는지. 예, 바뀌었습니다. 저는 일부러 이제 이런 글자들 잘 보이게 하려고 일부러 까만 어두운 배경을 해놨고요. 회원님들은 이제 여기 스마트폰에 제공하는 걸로 해도 되고, 아니면 나는 내 갤러리에 있는 좋은 사진 있죠. 그런 거 하려면 방법이 쉽습니다. 들어가서 배경화면 가서 이번에 갤러리 가시면 돼요. 갤러리 가서 뭐 아무 사진 있으면 음, 뭐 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지금 사진이 그래서 간단합니다. 이것도 그냥 사진 눌러서 하시면 됩니다. 음, 아무거나 이런 거 터치하시면 됩니다. 완료 누르시면 똑같습니다. 이렇게 바뀌어지는 건데 보시고 바뀌니까 사진은 이쁜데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마음에 드시면 설정을 누르시고요. 아, 마음에 안 드시면 돌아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아가 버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예, 나머지 여기 홈화면 설정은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몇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런 건 참고하셔서 한번 어떤 기능이 있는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